우리가 그 참선이나 명상을 할 때 보통 이제 에, 호흡으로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부처님께서도 또 호흡으로 가르치셨다고 이렇게 하는 일들도 이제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그 부처님의 그 본뜻을 모른다면 아마도 엉뚱한 방향으로 이렇게 예, 가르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옛날 선지식들의 그 가르침인 염불이나 화두, 뭐 또 뭐, 아, 다라니, 뭐 금강경 독송이나 뭐 이런 것들도 어, 세월이 흐르면서 그 세속적인 방향으로 이렇게 흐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대로 하는 분들도 있기야, 아, 있겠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이제 그런 경우가 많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보통 이제 에, 호흡을 길게 하고 이렇게 고요히 하게 되면 마음도 고요히 되거든요. 그래서 어, 수행하는데 아주 요긴하기도 하고 또 저도 또 그걸 권하기도 하고 그럽니다만은, 에, 제 생각은 처음에 그렇게 가르치고 에, 그 다음에는 어때요? 마음을 고요히 하면 저절로 호흡이 고요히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어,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면 처음에는 워낙 그 이렇게, 에, 마음이 안정이 안 돼가지고, 에, 그렇게 호흡법을 그런 식으로 가르쳐도 되는데 나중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아, 죽으면 호흡이 없잖아요. 죽으면 호흡이 없죠. 그래서, 어, 살아생전에 수행을 할 때, 에, 그 근본의 문을, 문을 들었을 때 호흡으로 들어섰다면 죽어서는 호흡이 없기 때문에 에, 방황을 하게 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그걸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호흡은, 호흡이나 뭐 생각이나 뭐 어떤 물질적 현상이나 이런 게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에, 그 물질적인 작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질적인 작용은 원래는 마음에서 비롯되는 건데 물질 스스로가 뭐 움직일 수 있나요? 마음이 없이 물질이 어떻게 작용이 되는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 어, 물질에 의해서 마음이 움직이는 게 돼요. 어떻게 보면 원래 될 수도 없는 겁니다만은 의식 자체가 그렇게 되게 되면 예, 그것이 상당한 오류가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런데 마음을 고유해서 호흡이 고요히 된다는 얘기는 마음이 주인이 돼서 어, 함께 움직이는 게 되기 때문에 그 올바로 수행하는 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clears throat> 마음을 고요해서 호흡을 고요히 한다는 얘기는 에, 살아서나 죽어서나 에, 그 막힘이 없는 도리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호흡으로 수행해서 활용을 한다 해도 그것은 결국엔 세속법인 것이기 때문에 뭐 기로서 작용이 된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건 누진통을 얻지는 못하게 될 것입니다. 에, 그 물질계의 언덕을 이제 에, 어, 넘어서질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호흡, 호흡법을 가르쳤다고 해가지고 어, 호흡법을 넘어 어, 그렇게 끝까지 호흡법으로 가르친다는 얘기는 제 생각에는 에, 부처님께 에, 누가 되는 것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어, 가르치는 사람이나 배우는 사람한테 그 에, 공덕이 되지 않지 않느냐. 물론 뭐, 뭐 사는데 도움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공덕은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다 함께 제 얘기를 귀담아 듣고 판단하시고 어, 이의가 있으면 제기해 주셨으면 어, 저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래서 불교 수행은 이제 세속법에 물들지 않는 수행이거든요. 그런데 그 보통 어, 방편을 쓴다 해서 어, 물드는 공부를 가르쳐요. 그 방편에 물드는 공부, 그렇게 되면 그 좀 안 되지 않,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옛날에도 우리 신도가 묻기를 그래요. 스님, 그 저, 어, 우리 이 공부 안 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죠. 우리가 아, 흰 헌겁에다가 물 들이는 건 쉬운데 물 빼는 건 힘들다 이거죠. 아, 그래서 에, 이게 어렵구나 하고 느꼈다는 거예요. 그게 나도 참 한 수 배웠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에, 얘기입니다만은 이게 또 어, 그래서 우리 여기 이제 신도들이 이제 이게 새로 오시는 분들이 이제 불교 믿던 사람도 오고 기독교 믿던 사람들도 오고 그러는데, 이렇게 공부하는 걸 보면 기독교인들이 더 잘해요. 그래서 나는 야, 이거 이상하다. 왜 불교인들이 더 잘해야 되는데 기독교인들이 더 잘하느냐. 이걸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예, 그런 데 원인이 있더라고요. 기독교인들은 종교를 아예 바꿔버렸어. 그렇기 때문에 옛날 거를 다 말하자면 다 버려. 그래서 여기 공부대로 하니까 아, 빠른데, 불교인들은 뭐 이제 염불이나 다란이나 참선을 이렇게 저 화두로 이렇게 하던 사람들이 여기 오게 되면 옛날에 하던 것도 불교고 여기서 지금 하는 것도 불교고 양다리를 걸친단 말입니다. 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이 분산되는 거죠. 기독교인들은 옛날 걸 다 버리면 옛날에 열심히 하던 게 지금 공부하는데 하나가 돼버려요. 그게 분리가 되는 게 하나가 돼버리거든. 그런데 불교인들은 옛날에 하던 거하고 지금 하던 거하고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이제 예, 둘로 갈라져 가지고 이제 예, 공부하는데 좀 늦는 것을 이렇게 예, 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이 수행을 할 때는 한 가지 방법을 해야 돼요.
어, 만약에 염불과 아, 그 참선 공부를 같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둘이 아닌 도리가 되게끔 자기가 갖춰서 하면 되는데, 염불 따로 참선 따로 하면 이거는 에, 공부하는데 지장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옛날에도 그, 어, 염불하던 사람이 그냥 내 어디 가서 법문하는 걸 듣고 저도 저 꼭 이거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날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디 어디로 그럼 찾아와라 그랬더니 그 다음에 왔어요. 와가지고 내가 법문하는 걸 잘 그 저 개인 지도죠 이제 아주 새겨 듣고 그러는데 실제로 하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에, 참 그걸 본인이 확 버리면 되는데 이상하게 안 버려지나 봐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거, 어, 이제 이 공부를 가르치면서 이렇게 보면은, 어, 무당들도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원래는 자기가 생각 하나만 돌리면 잘할 수가 있는 건데 대개 보면 무당들이 못해요. 왜 그러냐면 그 타력적인 방법으로 하던 그것이 뭐 염불이나 이런 거 하는 사람보다 더 깊거든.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교에서 자꾸 타력적인 걸 가르치면서 그 옳은 것처럼 얘기하고 그러는데 글쎄 저는 걱정이 많습니다. 어, 그 타력적으로 해서 어, 그 저 부작용이 많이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어, 몸에 그 저, 어, 그, 무, 그 영적인 무당될 기, 기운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자기 그 조상으로부터 이렇게 이제 전생으로부터 이렇게 해오던 게 있어가지고 그런 기운이 있는 사람들은 에, 이 절에서 보통 염불 열심히 하라 그래가지고 무당 안 되려고 열심히 하는데 빨리 무당이 돼요. 근데 그런 걸 많이 겪었는데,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무당 안 되려고 절이든 어디든 막 쫓아다니면 열심히 기도하라고 그런단 말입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게 밖으로 기도를 하니까 빨리 무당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그런 원리를 모르고 하니까 참 그 가르치는 사람도 그렇고 배우는 사람도 그렇고 참 답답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그런 사람 몇 사람 찾아와가지고 얘기를 해줬더니 설명을 쭉 해주니까 이해가 가니까 그 다음서부터 바꿔서 이제 약간 그, 그, 그 무당이 될 기운 같은 것들이 이제 슬슬 안정이 되고 이제 그래서 어, 뭐 좋아하는 것도 보고 그랬는데 참 그렇게 공부하던 사람들이 이 대체적으로 많이 부딪혀요. 많이 부딪히면 또 부딪히는 거가 힘드니까 다른 데로 가버려요 또. 음, 글쎄 걱정입니다. 알아서 이제 본인이 자기 위치를 찾아서 갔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예, 그런 경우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그 공부하는 얘기, 이제 아니 다 공부하는 얘기지만 이제 예, 수행 얘기만 이렇게 하다 보면 지루할 수 있으니까 한 가지 재밌는 얘기나 한번 해보죠. 옛날에 내가 그 하여튼 뭐 출가하기 전인가 전에 보면 왜 그 버스 요금이 만약에 그 토큰으로 해서 구십 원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토큰을 안 내면 백 원을 낸단 말입니다. 근데 그 십 원이 왜 이렇게 아까운지 이상하게 아까, 아까워요. 십 원인데도. 그런데 택시를 타면서 이제 뭐 요금이 뭐 천 원 나왔다든지 이렇게 해서 뭐 오십 원이 거스름돈이 있으면 아이 기사님 그거 가지 그냥 쓰세요 그러고 내리면 전혀 불만이 없어. 그래서 왜 그럴까 하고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그거는 안 줘도 될 걸 준 거고, 응. 토큰은 이제 아 내가 토큰을 미리 사놨으면 <laughs> 십 원을 덜 냈을 거 아닙니까? 근데 택시비는 뭐냐면 내가 준 거예요. 그 사람을. 그 운전기사를 준 거야. 말하자면 팁으로 준 거야. 남한테 준 거란 말, 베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확실히 이것은 남에게 베푸는 공덕이라는 게 크구나. 마음도 째째해지지도 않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 무주상보시 하면 그, 그 공덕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공부하는 사람들이 항상 이, 이 보시, 그래서 이게 우리 육바라밀에서는 그 보시가 제일 앞에 나온 그 의미를 그 많이 새겨봅니다. 우리하고 밀접하고, 그, 그래서 에, 때에 따라서는 뭐 여기서는 우리 절에서는 마음보시부터 가르치고 그럽니다만은 물질적인 보시도 자꾸 하면은 저절로 마음이 그걸로 인해서 넉넉해지고 그래서 공부하는데 참 도움이 되고 그럽니다. 그래서 어, 때에 따라서 이렇게 사회에 살면서 어, 남을 돕는 것도 이렇게 해보는 게 예, 좋을 겁니다. 내가 이제 아까 우리 여기서 가르치듯이 그 마음 보시부터 해도 좋고 물질 보시부터 해도 좋고 하여튼 어, 다 이제 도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에, 공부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 다른 게 아니라 나를 모르고 산다는 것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 내가 하면서 나를 모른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다 자기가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뭐 그걸 세밀히 따지면 뭐 참나니 뭐 가니 뭐 어쩌고 습이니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내가 없으면 그런 게 번뇌고 그런 예, 뭐 습이고 이런 것도 나오지도 않아요. 내가 있고서부터 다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 나로부터 벌어진 거란 말입니다. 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는 게 이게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아니 다 거기서 하잖아. 그러니까 그걸 어렵다고 그냥 포기해서는 절대 안 되고, 오로지 내가 지금 말하는 거, 움직이는 거, 보는 거, 듣는 거, 뭐 하여튼 모든 것이 다 거기서 하는 거니까 무조건, 무조건 믿고 들어가라는 말이죠. 뭐 이유 따지지 말고. 근데 대개 보면 자꾸 이유를 따진단 말이죠. 우리 중생이니까 뭐 또 어쩌고 저쩌고 막 따진단 말이에요. 아이, 그게 아니, 원래 누구는 부처님 애초서부터 보는 거고 우리는 못 보는 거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부처님도 못 보는 거예요, 원래가. 그런데 왜 우리가 그걸 보려고 그래? 알, 그, 저, 아르마리로 알려고 그러느냐 이거예요. 부처님도, 예? 그 볼 수도 없는 거고 아르마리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오로지 마음법으로만이 그, 이 터득할 수 있는 게, 에, 자기 근본을 찾는 거거든요. 어, 자기, 어, 참나를 찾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에, 그런 걸 좀 도움되는 얘기가 될 거야 해서 한마디 해보겠습니다만은, 옛날에 서울에서 말이죠. 그때 출가한 지, 출가 전인가? 출가하고서 바로, 아, 출가하고서 얼마 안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 자동차를 이제 운전하면서 이제 어디를 가다가 보니까 어디 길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차에 지도가 있으니까 지도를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아이, 훤하지 뭐. 예, 저 이쪽 위로 가면 의정부고 밑으로 가면 뭐 저 수원이고 뭐 안양이고 뭐 이렇게, 아, 인천이고 저쪽 사방이 다 이제 환하게 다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제 가면 되겠구나 하고 막 가려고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어, 이상하다. 왜 나 다 알았는데 왜 모르지? 그러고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있는 자리가 어딘지를 모르겠어. <laughs> 여러분 말이죠. 내가 누군지를 모르면 이 우주의 원리도 모르고, 어? 불법의 진수도 알 수가 없어요. 내, 나를 아는 게 불법의 진수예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공부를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 지금 누가 하느냐, 이거 말하는 놈은 누구고, 듣는 놈은 누구고, 움직이는 놈은 누구고, 보는 놈은 누구고, 뭐 하여튼 냄새 맡는 놈은 누구고, 어? 감각을 느끼는 놈은 누구냐 이거야. 어. 그게 뭐 입이 말한다고 하지만 입 잘라놔 보세요. 입이 따로 말을 하나? 귀를 잘라놔 보세요. 귀가 따로 듣나? 그렇지 않거든. 이게 다 예, 마음이 없으면, 여러분들 말이죠. 번연히 이렇게 귀도 있고 뭣도 있고 다 있는데 마음이 그냥 꼼짝도 하기 싫을 때 보면 아이고 뭐 몸이 하나도 움직여지지도 않고, 응? 예. 뭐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렇듯이 다 이게 마음이 다 한다는 걸 아, 그냥 믿고 들어가는 게 제일 빠른 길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부처님도 모르는 걸 우리가 알려고 한다는 건 에, 에, 그 어불성설이죠. 그리고 또 어, 부처님이 깨달아서 아는 거는 우리가 세속법으로 이렇게 해서 에, 아르마리로 아는 거하고는 이게, 이게 비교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잘 아신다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뭐 어렵고 뭐 하고 뭐 이게 이유가 없고, 아 그래 내가 하면서 나를 모르면 이게 뭐 말이 돼? 아 그러고 그냥 무조건 하면, 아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그러잖아요. 다 이렇게 하다 보면요 저절로 언젠가는 다 알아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 조금 더 지금 하나도 모르고 나는 십 년 동안 노상철에 다녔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다고 하더라도 절대로 에, 위축되지 말고 에, 우리가 이렇게 법문 듣고 남의 그 좋은 얘기를 듣고 그러면서 그때그때 재발심해가지고 다시 그냥 그 정진력을 이렇게 키우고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예, 수행자로서의 도리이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도 재발심해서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